안녕하세요, 오토카매거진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는지요? 난리도 아닌 올 한 해에도 끝없이 신차는 쏟아졌고 불황이 맞는지 의심스러울 만큼 현대기아차에겐 국내 소비자들이 연일 신기록을 세우면서 사전 예약을 하면서 구매했으며 말도 많고 결함도 많고 뻔뻔함도 많았던 제네시스의 여러 기록들 역시 많았습니다. 전세계 S90 판매량 2위, 그리고 당연하게도 제네시스 판매량 1위의 나라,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조선 벤틀리라고 불리는 G80과 럭셔리 스칸디나비안 감성인 볼보 S90 B5 인스크립션 모델의 가성비를 비교하겠습니다.
네가 알아서 처치를 해.
솔직히 이 모델급에서 거의 가성비라 말하기 무색할 만큼 좋은 내장재 및 재질감, 그리고 편의 장비들을 두루 갖추고 있는 부분이지만요. 특히 제네시스 같은 경우 옵션에 따라서 가격대가 생각보다 많이 벌어지는 부분이기에 볼보 S90의 가격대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2.2 디젤과 가솔린의 비교는 개인적으로 옳지 않다고 판단돼요. 2.5 가솔린과 볼보 S90 B5 인스크립션 모델의 가격 및 옵션, 편의 장비 및 내장재의 가치까지 하나하나 비교를 해보죠. 위 카드를 보면 일전에 볼보 S90의 B5 모멘텀부터 회장님 뒷좌석인 프리미엄까지 다 밝힌 영상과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정의까지 해놓은 영상이 있으니 한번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전에 영상에서 볼보의 휠베이스가 120mm 늘어남과 동시에 적정한 가격대로 온 것에 대해서 제네시스의 G80 2.2 디젤 모델이나 2.5 가솔린 모델이 가장 큰 타격을 입을 것 같다는 말을 했죠. 볼보 S90의 판매량이 사전 예약 기준 3,200여 대로 지금 주문해도 10에서 11개월 뒤에 받을 수 있다는 평입니다. 이제는 볼보를 샀다고 하면 도대체 얼마나 걸렸냐는 물음이 절로 나올 만큼 아시아 시장, 특히 한국 시장에서의 위상이 많이 높아졌죠. 못생기고 내부 디자인도 별로고 무식하게 튼튼하기만 했던 차에서 진정한 독 3사 다음에 럭셔리 세그먼트로 자리를 굳혀가고 있는 모습에서 독 3사를 잡는 것이 목표라고 했었던 제네시스는 말 그대로 국내용 럭셔리일 뿐 세계 아니죠. 북미 지역에선 혼다의 아큐라 정도 선에서 정리된 느낌이죠. 인피니티보다도 인지도가 없는 것이 확실한 현실입니다.
난 한 놈만 패.
한국에서는 반일 감정으로 인한 렉서스와 도요타라는 브랜드를 굉장히 우습게 보는 현대가 이미 따라잡았고 닛산도 망했고 혼다도 망했고 도요타만 잡으면 된다고 하지만은 해외 가서 Do you know Genesis? 라고 묻는 것과 Do you know Lexus? 라고 묻는 것에 대한 대답 차이는 격차가 굉장히 큽니다.
Do you know Korean singer Psy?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북미 판매량에서는 지난 세대의 G80이 S90을 제치고 법인 차량을 제외한다면 약 2배에서 2.3배 정도 판매량의 차이가 나는데요. 와우! 이렇게 보면 거봐, 중국 볼보를 누가 사? 북미에서도 인정한 제네시스인데 왜 박지성처럼 국내에서 왜 이렇게 저평가로 까기 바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죠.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가격 차이를 보면 볼보 S90의 금액은 한화로 약 6,200만원 정도이고요. 할인율은 13% 정도입니다. 제네시스는 한화로 5,400만원 선이고 여기서 최고 풀옵션의 트림의 금액의 할인율이 12%입니다. 사은품으로 삼성의 최고급 대형 TV와 갤럭시 S를 두 대 포함하기도 하죠. 기름값이 싸고 유럽처럼 친환경 차량 정책 우선보다도 고배기량과 정비성과 부품 수급률 등으로 여러모로 따져봐야 하는 부분이기에 수치상만 가지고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님을 알 수 있죠. 물론 못 믿는 분들을 위해 볼보 S90 판매량 유럽연합 순위입니다. 보면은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것이 분명히 보이지만 제네시스, 게다가 G70도 굉장히 호평을 받았었는데 G70부터 G90까지, 네, 제네시스 어디 있을까요?
난 한 놈만 패.
G70이 위상을 높이는데 크게 한몫했던 것도 작용했고요. 서론이 무척 길었습니다. 이제 진짜 본론인 금액을 비교를 하죠. 우선 제네시스를 볼보 S90 B5 인스크립션 금액인 6,690만원에 맞춰보죠. 기본 금액 5,291만원에서 출발을 합니다. 휠을 19인치로 올리면은 69만원이 플러스 되고요. 내장재 듄 베이지와 anthracite 투톤 옵션을 하면은 플러스 295만원, 그리고 2열 컴포트 패키지 1과 driving assistance, 하이테크 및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포함된 popular 패키지 하면은 플러스 510만원, 고스트 도어와 에르고모션 시트가 있는 convenience 패키지를 하면은 플러스 118만원이 추가되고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를 추가하면은 137만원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또한 볼보에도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를 추가한다면은 137만원이 역시 추가가 되고요. 이렇게 한다면은 6,548만원입니다. 네, 약 볼보 S90 인스크립션과 140만원 정도의 차이로 볼보 S90이 더 비싼 점 참고 바라고요.
힘들어.
우선 제원 및 powertrain을 설명하자면은 제네시스는 전장 4995mm, 휠베이스는 3010mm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전폭 1925mm, 전고 1465mm고요. 볼보 S90은 전장이 5090mm, 휠베이스 3060mm, 전폭은 1880mm, 전고 1450mm 크기를 가지고 있죠. 외관으로 더 스포티하게 생긴 제네시스가 오히려 전고가 높은 점은 약간 의외네요. 후륜구동을 기반으로 하는 점에서도 있을 수 있지만요. 휠베이스에서의 차이는 S90은 전륜, 제네시스는 후륜이기에 후륜구동 특성상 뒷좌석이 더 좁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임에도 이 정도면 정말 훌륭한 2열 공간입니다. 다음 디자인인데 디자인에 대해서는 워낙에 개인적 취향이 있으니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죠. 볼보는 마세라티처럼 그릴을 음각으로 파내어 좀 더 입체감을 살렸고요. 전체적 캐릭터 라인은 제네시스보다 단조로움이 느껴지죠. 밑에 부분에 가로로 길게 가로지는 크롬 라인을 통해 밋밋해 보이는 하부에 포인트를 주었고요. G80 같은 경우 정말 조선이 아닌 아시아의 벤틀리라고 칭할 만큼 웅장한 crest 그릴 중심으로 시그니처가 되어버린 두 줄 램프와 사이드 스커트로 이어지면서 후면에 두 줄 램프까지 아름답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은 정말이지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디자인 면에서는 전 G80에 한 표를 주고 싶네요. 다음 인테리어 부분을 보자면은 이번 3세대 제네시스 특히 GV80과 G80에서 강조한 것은 여백의 미, 이 안에서 첨단 기능과 심플함 그리고 재질에서 오는 프리미엄 컨셉을 갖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컨셉이야말로 볼보 S90 실내에 더 부합되는 게 아닐까 싶네요.
올드한 스칸디나비아 방식을 탈피하고요. 볼보만의 특색 있는 실내로 수년을 이어오지만 아직도 제대로 먹어주는 실내 구성이라고 칭하고 싶고요. 아쉬운 부분은 스티어링의 스포크 부분인데, 제네시스는 차량 후면의 라인과 일치되는 어떤 제네시스만의 스포크 형상을 띠면서 개성을 나타내는 데 반하여 볼보의 3스포크는 많이 단조롭죠. 센터 fascia의 디스플레이는 볼보 S90은 세로형 9인치 터치 패널이고요. 제네시스 G80은 14.5인치의 가로 방식의 터치 패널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제네시스의 가로형 터치 패널은 아무리 조식 다이얼과 글을 쓸 수 있는 라이팅 기능이 있거나 음성인식이라는 것이 있다고 하지만요, 직관성이 볼보의 센터 fascia보단 떨어진다고 생각이 됩니다. 공조 부분의 버튼도 아쉬운 것이 전체 실내 분위기에서 동떨어진 듯한, 마치 소나타에 있던 것을 그대로 빼다 박은 듯한 튀는 느낌은 매우 아쉽죠. 오히려 볼보의 구성, 그리고 크리스탈로 이루어진 기어부분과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운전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특이성 및 시동 버튼이 더 특색있고 고급져 보입니다. 물론 저만의 개인적 생각이지만요. 2열에서 옵션은 당연히 현 금액대에서 제네시스가 더 우위고요. 다만 가죽의 재질감 면에서는 볼보를 타보신 분들의 시트와 가죽 재질감, 네, 매우 매우 감탄을 합니다. 물론 제네시스의 가죽도 훌륭하지만요, 그 훌륭한 가죽보다 더 위라고 생각되고요. 볼보는 뒷좌석에 통풍 시트가 없는 것이 아쉬운 부분이지만 2열 공조기조차도 각각 온도 조절이 다 가능하고요. 2열에서 팬 속도도 따로 1열과 별개로 조정이 가능하죠. 한창 논란이 되었던 제네시스에서 옵션으로 200만원짜리 옵션으로 넣어 판매했던 이름만 독립 공조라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2열에서 풍량을 조절하면 1열까지도 조절이 되어버리는 기현상으로 현재는 이것을 적어놓았지만요. 다만 뒷좌석에 헤드쿠션까지 포함된 제네시스의 옵션가이기에 이것에 대한 고급스러움이 더 존재를 하지만요. 네, 다음 powertrain 부분이죠. 볼보 S90은 플래그십 세단이지만 2리터 즉 2000cc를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6기통 3.0 엔진을 안 만들었던 것은 아닌데 신환경 정책에 따라서 고배기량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다. 내연기관의 더 신형 엔진조차도 이제는 개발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였죠. 그렇지만요, 이 2.0 엔진 마일드 하이브리드까지 장착을 하였고요. 터보 엔진을 통하여 엔진 마력 250마력, 모터 14마력, 토크는 35.7kW, 모터 토크는 4.1kW, 그리고 리터당 11.3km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고요. 참고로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라는 명칭이 붙은 거지 흔히 알고 있는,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하이브리드가 아닙니다. 자세한 거 알고 싶으시면 위에 I자 표시가 된, 인포메이션 표시가 된 위 카드를 눌러주세요. 네, 제네시스 G80은 2.5 터보 엔진, GDI 엔진이죠. 최고 출력 304마력, 그리고 43.0km, 리터당 10.6km의 연비를 보여줍니다. 좀 의아한 부분이라면요, 연비 부분인데요. 저 복합 연비라는 것이 볼보는 좀 더 잘 나오는 반면에 제네시스는 항상 더 적게 나옵니다. 생각보다 좀 차이가 있게 적게 나와요. 물론 공식 연비 자체가 약간의 뻥연비가 아직까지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개인적 운전 습관이나 트렁크의 짐이나 무게 등 영향을 많이 받는 부분이지만 현대차에서 더 잘 나오는 차종이 몇몇 개가 있는 반면에 제네시스 브랜드의 만큼은 항상 더 눈에 띄게 적게 나오는 것이 보이는 점 참조 바랍니다. 다음 드라이빙 옵션 및 편의사양 부분이죠. 둘 다 나파 가죽 시트와 앞좌석에 열선 및 통풍 시트가 있고요. 2열은 볼보는 열선 시트, 제네시스는 열선 및 통풍 시트가 둘 다 있습니다. 마사지 시트 둘 다 존재하고요. 제네시스는 에르고 모션 시트라고 부르죠. 그리고 HUD, 즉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surround view, 파노라마 선루프, 19인치 휠, 후면 전동 커튼, 이렇게까지는 공통적으로 옵션이 있는 부분이고요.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S90은 뒷좌석 창문에 커튼이 전동 커튼인데 반하여 G80은 수동입니다. 전동 커튼까지 하려면 옵션을 넣어야 돼요. 사운드에서는 S90은 바워스 윌킨스의 19개 스피커, G80은 렉시콘의 18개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네시스는 옵션을 더 많이 선택하고 원하시면 상시 사륜 275만원을 주고 전설의 H트랙을 장착할 수 있죠. 반자율주행 기능 역시 공통적으로 ACC, 즉 Adaptive Cruise Control 및 후방 추돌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및 유지 시스템, 긴급 제동 및 도로 표지판이 보이면 자동으로 속도를 줄여주는 시티 세이프티 기능 등 공통적인 기능들이 많이 있지만요. 국내 내비게이션 기반 크루즈 컨트롤 기반으로 한 G80이 더 특징적입니다. 하지만 볼보의 Pilot Assistant 기능은 정말 사람보다 가감속의 부드러움을 잘한다고 정평이 나있는 부분이죠. 일전에 이런 어시스턴트 기능 실험에서 1위를 했던 것이 볼보입니다. 이 부분, 볼보의 이 어시스턴트 부분을 참조하여 BMW와 벤츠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고요. 벤츠는 정말 더 우위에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다만 G80은 교차로 추돌 방지 시스템 및 후진 시 물체 감지가 있을 때 자동 제동이나 원격 주차 등 좀 더 국내 정서에 맞는 편의사항이 더 많은 점 참조 바라고요. 물론 정말 모든 기능들이 다 작동되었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트렁크 공간은 볼보 S90보다 G80이 더 넓고 골프백의 용이성이 더 좋습니다. 안정성만큼에서는 볼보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제네시스 역시 전세대 모델에서도 최고 등급을 받았었고 이번 3세대 플랫폼 자체가 볼보처럼 비껴나가면서 2차 충돌을 방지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에 누가 더 우위에 있다는 것을 말하기가 힘드네요. 아직 IIHS라든지 유럽연합의 충돌 테스트를 진행하지 않는 부분이에요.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볼보의 안정성은 다들 아시죠? 사망사고율에서도 크게 강점을 보인다는 점, 에어백 역시 굉장히 스마트하게 잘 터진다는 점, 어디 각도뿐만이 아니라 생각보다 광범한 범위에서 스마트 에어백이 잘 터지죠. 이러한 부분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네요. 참고로 저는 앞광고도 뒷광고도 아닌 개인적 생각입니다. 광고 정말 뭐 워시액이나 진짜 뭐 사서러운 스티커 하나라도 나온다면요, 대놓고 실사용하면서 제대로 광고를 잘 하겠죠. 네, 이렇게 두 차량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디젤 부분에서 너무 안 한다는 분들이 있어 다음 영상은 아마 BMW 520d와 제네시스 2.2 디젤 모델, 그리고 후에 페이스리프트한 벤츠의 E클래스와 제네시스 가격대에 맞는 비교 및 곧 티볼리 에어가 다시 출시될 예정이라 하니 정확한 가격과 옵션이 측정되면요, XM3와 트레일블레이저, 셀토스까지 실제 구매에 미치는 가성비 위주로 비교를 할 예정이니 현재 많은 구독과 좋아요 및 알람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티볼리 에어가 다만 시작가가 1890만원으로 시작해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리어 부분이 길어져서 차박이 유리하게 나온 터라 정말 소형 SUV의 다시 불붙는 춘추전국시대의 대전이 될 것 같네요. 꼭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지금 꼭꼭 부탁드림을 강조하면서 추석 연휴 이후 첫 칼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시고 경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채널이 커지고 조금의 여유가 더 생긴다면 더 좋은 플랫폼과 나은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꼭 약속드리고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